건강도시 비전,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건강도시 정책이라는 것은 보건의료 정책에서 도시정책, 도시환경정책으로 확장이 되고 결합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연구원의 이상대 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건강도시입니다. 표지에 나와 있는 저 책자는 제가 쓴 아주 얇은 책입니다. 쉽게 볼 수 있는 책이고, 건강도시가 왜 문제가 될까요? 왜 사는가? 그 다음에 시민들의 꿈은 뭔가? 그 중에 중요한 것이 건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100세 시대, 특히 지금 살아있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80세나 90세 정도까지 갈 겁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건강하고 활동적이고 역동적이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것을 시가, 시정부가 그것을 뒷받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보겠습니다. 건강도시 비전, 이것은 의정부시가 그리고 의정부 시민들이 보다 행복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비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의정부시의 현실을, 현주소를 한번 볼까요? 머니투데이 외에 여론조사기관이나 대학연구소가 같이 조사한 사회안전지수가 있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이것은 누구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정부시의 현재 그 사회안전지수는 크게 건강도시와 관련된 의료 접근성이라든지 의료 만족도라든지 건강상태 이런 걸 보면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의료 접근성은 평균 수준입니다. 평균 수준인데, 그런데 의료 만족도와 건강 상태는 굉장히 낮습니다. 순위를 말씀드리면 저도 가슴 아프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상태는 아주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의정부시 건강도시 비전을 통해서 5년, 10년 이렇게 끌어올려야만이 의정부 시민들이 그리고 의정부시가 보다 행복하고 건강하고 활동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될 것입니다. 단넨버그가 2011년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지난 150년간 건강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은 의사나 병원에 의해서가 아니라 도시정부의 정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WHO에 의하면, 세계보건기구에 의하면 건강이란 단순히 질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웰빙을 의미하는 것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보건 의료의 문제가 아니라 도시의 어떤 사회적, 문화적, 정서적인 그런 환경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도시 비전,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건강도시 정책이라는 것은 보건의료 정책에서 도시정책, 도시환경정책으로 확장이 되고 결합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정책의 변화 과정을 보면 50년대, 70년대까지는 전염병 퇴치의 시대고, 그 다음 70년대 중반부터 80년대까지는 보건의료 의료의 시대, 그리고 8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까지는 건강증진 시대, 그리고 2000년대 이후에는 건강 거버넌스와 만성질환 대응 시대입니다. 그래서 모든 정책에 건강을 고려하는 정책, Health in All Policy, HIAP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것을 목표로 합니다. 의정부시도 모든 정책에 건강을 고려하는 그런 정책으로 설계가 되고 추진이 된다면 지금 상대적으로 낮은 상태의 건강도시 수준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건강도시 정책을 보건의료적 접근에서 사회환경적 접근으로 진화를 시켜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사회환경적 접근이라는 건 뭔가 목표를 건강한 환경 그리고 건강 수준의 형평, 여기서 형평이란 말을 썼습니다. 모든 지역들, 특히 의정부시도 의정부동이라든지 가능동은 아무래도 구시가지고 도시환경 수준이 열악합니다. 이 지역을 대폭 끌어올려야 되겠죠. 그리고 사업 대상은 고위험 환경이라든지 지역사회 도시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수단은 도시환경 인프라 확충이라든지 지역사회 개발, 그리고 수행 책임은 지방 도시정부고, 그리고 지역사회 주민조직도 마찬가지 책임이 있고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건강도시 정책이 의료보건 건강검진 사업뿐만 아니라 공원녹지, 보행자도로, 자전거도로망, 그 다음에 특별용도지역 이런 정책들을 통해서 실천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자, 600년 전에 조선 태종 때 의정부시가 도시로서 중심을 차지하기 시작하였고, 거기에 의정부라는 기관이 설치될 정도로 아주 의정부시는 역사가 있고 중요한 그런 도시라는 것을 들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정부시는 도봉산이라든지 수락산, 천보산이라든지 이와 같은 쾌적 자원 환경을 시민 삶의 질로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또 금호 민락지구 신도시라든지 반환공여지를 통해서 어떤 개발할 수 있는 땅도 확보를 하기 시작하였고, 그 다음에 GTX-C 연장 이와 같은 여러 가지 기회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의정부시, 그 다음에 시민의 그 삶의 질, 그 다음에 건강의 발전 기회로 만들 비전을 만들고 그것을 실천한다면 더 나은 그런 의정부시 미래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건강도시 정책과 사업들을 살펴볼까요? 우리나라 건강도시 정책의 역사를 살펴본다 그러면 2000년대 초반에 건강도시 개념이 국내에 소개가 되고 그것을 시사업으로 이제 도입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6년도에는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가 창립이 됩니다. 현재는 102개 도시가 가입되어 있고 의정부시도 확인을 해보니까 가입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2010년대 이후부터는 최근에 어떤 정책의 어떤 트렌드를 본다 그러면 건강도시 네트워크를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보건의료 정책 중심에서 어떻게 하면 도시환경 정책으로 확장이 되고, 그 다음에 또 건강도시 법제와 특히 자치법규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뒷받침한 이런 쪽으로 발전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건강도시 정책들을 정책 내용과 사업 내용들을 지방자치단체별로 본다면 대표적으로 서울시라든지, 그 다음에 건강도시의 선구자들인 원주시라든지 창원시라든지 강동구 이런 지역들에 보면 크게는 비슷비슷합니다만은, 그리고 각 지역마다 약간 또 특징들이 있죠. 원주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그 대학 의대와 같이 하는 그 헬스 케어 쪽이 좀 강한 거고요. 그 다음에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도시 텃밭이라든지 그린웨어라든지 이런 쪽, 아마 그린벨트를 활용해서 좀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의정부시는 보니까 대표 사업이 전 세대가 살기 좋은 건강도시를 수립을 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뭐 친환경 농산물 급식 지원이라든지 다 함께 돌봄센터 설립 운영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푸른하늘 미세먼지 제로 도시라든지 이런 것들은 좋습니다. 다만 신체활동 촉진 도시환경이라든지 도시환경 인프라라든지 이런 쪽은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이것을 추진해 나가는 그 방식도 또 차이들이 있는데, 경기도 31개 시군 중에서 건강도시 사업을 그래도 역점적으로 추진을 하는 대표적인 곳은 저는 광명시와 시흥시를 꼽습니다. 광명시는 건강도시 12가지 이야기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이전에 그 민선 아마 5기 정도인가요? 2012년 이때 이렇게 정점적으로 했습니다. 광명시는 특징적인 것이 기획예산부서가 통합적으로 추진을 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최근에 가장 활발히 하고 있는 곳이 시흥시입니다. 시흥시는 보건소 중심의 건강도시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정진 사업 면에서는 굉장히 그 강점이 있죠. 그렇지만 그것을 이제 기획 파트, 기획예산 파트 쪽에서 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힘이 딸리는, 그리고 총괄 통합 관리가 잘 안 되는 그런 또 한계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두 개 도시가 경기도 내에서 굉장히 활동적으로 그리고 또 어느 정도의 성과도 내고 있는 그런 도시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광명시 같은 경우에는 그 위에 민선 시기가 바뀌면서 그것이 이제 축소돼서 좀 정체기가 와서 조금 아쉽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향후 의정부시의 건강도시 정책의 추진 방향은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좋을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정부시의 그 대표 사업은 의정부시 건강도시, 전 세대가 살기 좋은 건강도시 의정부 사업이 되겠습니다. 사업기간은 보니까 2016년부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도 12 포함해서 1283억 원이라는 굉장히 그 매머드한 그런 사업비입니다. 그리고 담당 부서는 이제 건강증진과가 담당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 의정부시도 의정부시 건강도시 기본조례를 제정을 했고, 또 2018년도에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에 가입돼서 회원 도시정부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크게 세 가지, 환경이 건강한 도시, 마음이 건강한 도시, 사회가 건강한 도시, 요 세 가지 전략하에 세부 사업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의정부시의 그 향후 과제는 뭘까? 첫 번째는 의정부시 건강도시 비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공공보건의료 접근성 개선, 그것을 도시계획, 도시환경, 교통, 환경계획까지 반영을 해서 통합하는 그런 비전을 만드는 거죠. 그 비전이라는 것은 공무원들이 그냥 만든다고 해서 그거는 비전이 아닙니다. 비전이라는 것은 의정부시의 구성원인 의정부시 공무원, 그 다음에 시민, 그 다음에 상공인, 시민단체, 이런 여러 그 주체들이 논의를 해서 공동으로 컨센서스를 이뤄서 만들어서 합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비전을 만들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한 어떤 그 사업이나 예산 반영이나 이런 것들을 해나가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의정부시 모든 정책에 이제 건강을 고려하는 정책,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모든 정책의 건강을 고려하는 정책, Health in All Policy를 실천을 하는 거죠. 일본의 이치가와시 같은 경우에도 도시기본계획에 건강증진 실천계획을 반영을 하고 결합을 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의정부시 건강도시 비전을 만들고 의정부시의 도시기본계획과 그 다음에 의정부시의 건강증진 실천계획 또는 뭐 조례에 나와 있는 건강도시 기본계획하고 서로 결합을 하고 엮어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의정부시 건강도시 기본조례를 살펴봤습니다. 4조의 기본계획 수립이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린 건강도시 정책이 도시환경정책으로 확대되고 통합되는 그런 부분들을 이 조례상으로도 그렇게 썩 훌륭하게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발전적으로 개정하고 그것을 정책으로 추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비전이나 정책을 만들었을 때 그러면 그 목표 지점, 달성 지점을 만들고 그것을 동의를 하는 겁니다. 자, 건강도시 비전, 의정부시의 시민들이 건강하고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그런 곳으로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추상적인 말로만 한다 그러면 그게 달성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게 제대로 되고 있느냐라는 것을 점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 아닌 시장, 공무원, 시민, 그리고 상공인, 시민단체들이 알고 동의할 수 있는 그런 정량적 지표, 어느 정도는 수치화된 그런 지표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의정부시 건강지표를 시정 모니터링과 성과관리 체제 속에서 넣어서 운영을 하고, 그것은 기획예산 부서가 책임 있게 수행하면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정부시는 굉장히 제가 보기에 이질적입니다. 그래서 지역별 인구 집단별로 특성화한 맞춤형 건강도시 시책 사업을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 지역별 맞춤형 건강도시 사업을 본다 그러면 의정부 1, 2동이나 가능 1, 2동 같은 경우는 구시가지죠. 그럼 구시가지에 굉장히 부족한 환경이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자전거 도로라든지 그 다음에 공공시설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높여서 안전 문제라든지 쾌적성 문제 이런 것들을 해야 되겠죠. 더군다나 이 지역은 아마 복지 수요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도시 사업하고 복지사업을 결합한 그런 사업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신체활동 촉진형 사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범죄 안전 골목길 정비라든지, 그 다음에 도시재생 사업하고 연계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금호민락지구는 신도시입니다. 신도시는 아무래도 그 공원이라든지 도로 같은 것들이 좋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거기에서는 범죄 안전 문제가 있습니다. 청소년, 그 다음에 여성들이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범죄 안전 도시 환경, 이른바 그 셉티드 같은 것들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공원도 공원에 나무라든지 수풀이 많다 그러면 지나가는 우리 청소년이나 여성들이 거기가 굉장히 두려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원 녹지도 최근의 경향은 거기에 수풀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무를 빽빽하게 심지 않고 밖에서도 공원이 들여다 보이고 공원에서도 도로가 보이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인구 집단별 맞춤형 건강도시 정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아 유소년층이라든지 청소년층이라든지 여성층, 청장년층, 노년층에 맞는 그와 같은 여러 그 건강도시 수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잘 인구 집단에 맞게 이렇게 촘촘하게 그리고 정밀하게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먼저 그 건강도시 정책의 선구자들인 유럽이라든지 그 다음에 미국이라든지 일본의 어떤 그 사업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우리가 그 잘 벤치마킹해서 의정부시에 적용할 것들이 많습니다. 이를테면 유럽에서는 생애 단계형 건강도시 프로그램이라든지, 그 다음에 뉴욕시의 액티브 디자인 가이드라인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이런 것들의 굴곡이라든지 조형물을 통해서 차량의 속도를 내지 못하게 하면서 보행자가 안전하게 그러면서도 쾌적한 매력적인 그런 도시를 만드는 것을 디자인 가이드라인을 넣어서 도시계획하고 여러 공공시설이나 보건복지 건강증진 사업까지 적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 고령화가 일찍부터 시작된 일본 같은 경우에 고베시의 행복촌 같은 경우에는 요양, 고령자 요양뿐만 아니라 시민들의 휴양이라든지 의료, 레포츠 이런 시설까지 이제 결합을 하는 그런 모델인데, 이런 좋은 모델들을 의정부시에서 의정부에 맞게 그렇게 해서 가져간다 그러면 또 의정부가 한 단계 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의정부 건강도시 비전을 만들고 정책을 만들고 사업을 만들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추진할 것인가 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시민, 의회의 지지 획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강도시 정책도 여러 재정수요, 예산이 마냥 뒤따르지 않기 때문에 시민이나 시민단체나 봉사단체가 참여를 한다 그러면 참여로 얻는 그런 만족과 가치도 있지만 예산도 절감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듭 제가 거버넌스 체제를 강조를 드리는 거죠. 그리고 또 최근에 의정부시는 그래도 대학병원이 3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백병원, 성모병원, 을지병원이 있는데 이 대학병원이 이 지역사회 병원이 돼야 되는 거죠. 특히 신시가지도 마찬가지지만 의정부동이나 가능동 같은 데서 이를테면 뇌출혈이라든지 이런 응급사태가 발생을 했을 때 이제 골든타임 내에 응급실까지 갈 수 있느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실은 선진도시들은 이것을 시뮬레이션해서 이렇게 시간으로 계산을 해보는 거거든요. 어떤 지역에서 응급, 을지병원 응급센터까지 가는데 12분, 15분이 걸린다. 그러면 골든타임 넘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시뮬레이션하고 매핑하고 이렇게 돼서 그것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 이를테면 도로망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앰뷸런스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다 그러면 어떤 것은 돈을 많이 들지 않고 소프트웨어를 개선해서도 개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해야 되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봉산 수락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대학병원 이런 것들은 의정부시에 활용할 자원들입니다. 이런 자원들을 활용해서 예산 대비 비용 대비 그 효과적인 그런 건강도시 정책을 만들고 추진해 볼 것을 기대해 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